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깨어 있어라. 너희의 주인이 어느 날 밤에 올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이것을 명심하여라. 도둑이 밤 몇 시에 올지 집주인이 알면 깨어 있으면서 도둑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기 때문이다. 주인이 종에게 자기 집안 식솔들을 맡겨 그들에게 제때에 양식을 내주게 하였으면 어떻게 하는 종이 충실하고 슬기로운 종이겠느냐. 행복하여라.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 그렇게 일하고 있는 종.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주인은 자기의 모든 재산을 그에게 맡길 것이다. 그러나 만일 그가 못된 종이어서 마음속으로 주인이 늦는구나 하고 생각하며 동료들을 때리기 시작하고 또 술꾼들과 어울려 먹고 마시면 예상하지 못한 날, 짐작하지 못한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와서 그를 처단하여 위선자들과 같은 운명을 겪게 할 것이다. 거기에서 그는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복음밥 신부입니다. 2020년 8월 27일 성녀 모니카 기념일. 우리가 먹어볼 맛있는 복음밥은 마태오복음 24장 42절의 말씀입니다. 깨어있어라. 너희의 주인이 어느 날에 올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신자와 면담 중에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냉담하고 있는 자녀들의 신앙생활과 비신자인 자녀를 어떻게 하면 신자로 이끌어 드릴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입니다. 저에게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면 저는 늘 똑같은 대답을 드립니다. 자매님, 가만히 있는 씨앗 보고 자라라 자라라 하면 자라나나요? 씨앗을 뿌리고 물을 주고 정성스럽게 가꿔야지 자라날 거예요. 자녀의 신앙도 똑같다고 봅니다. 성당 가라, 세례받아라 말로만 이야기하면 아무런 효과가 없을 거예요. 말로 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대신 하나의 기도를 정하고 그 기도가 이루어질 때까지 하는 것은 쉽지가 않죠. 네.
저는 자녀 주위에 신앙의 씨를 뿌리고 자녀가 보든 안 보든 간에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 그럼 아이가 어느 날 자매님이 생각지도 못한 때에 다가와서 엄마 나 성당 좀 한번 다녀보고 싶은데 세례 어떻게 받아요? 엄마 나 냉담하고 있는데 성당 같이 가고 싶은데 엄마 좀 같이 가주실래요? 라는 기쁨의 말로 여러분들을 기쁘게 하는 순간이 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깨어있어라. 너희의 주인이 어느 날에 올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축일로 지내는 성녀 모니카 누군지 아시나요? 성녀 모니카는 눈물의 어머니라는 애칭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아구스티노라는 아들이 이단에 빠집니다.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자신은 천주교 신자인데 아들이 이단에 빠져 방종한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녀는 아들에게 있어서 단 한순간도 성당에 가라, 하느님께 돌아와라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눈물로 아들 주위에 기도의 씨를 뿌리는 것이죠. 그 기도의 씨를 자그마치 30년이나 뿌립니다. 아들은 하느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응답하면서 어머니가 뿌리신 기도의 씨에 회심이라는 것으로 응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 옆에 보시는 그림에 보시면 성녀 모니카의 성화가 있는데요. 옆 항상 예수님의 말씀을 들고 있는 것과 예수님을 마음속에 품고 있는 것과 다른 쪽에는 항상 손수건을 들고 있어요. 왜냐하면 항상 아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고 그 눈물로서 기도를 봉헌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성 아우구스티누스 아들 또한 성인으로 만들어주시고 교회 학자로 만들어주시고 교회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교부로서 또 만들어주십니다. 그리고 성녀는 아들을 하느님께 이끌고 머지않아 금방 하느님 품으로 돌아가십니다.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쉬고 있다면 오늘부터 그 옆에, 그 주위에 기도의 씨앗을 좀 뿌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잘 자랄 수 있게 끊임없이 한결같은 마음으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가 바라는 때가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실 때, 주님께서 완성되었다고 말씀하시는 그 순간에 자녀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